네. 상추를 이 조그만 봉지에 넣기 위해서 이 그 책받침 같은 거를 깨끗하게 씻어서 사용하거든요. 여기다가 이제 넣어가지고 집어넣습니다. 하나 더. 딱. 이거 한 번에 넣었어. 이렇게 포장을 해서 이제 그 우리 순창 지역에 있는 농협 하나로마트, 아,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구나. 그 하땡땡마트 있잖아요. 그 농촌의 그 어떤 협동조합, 예. 거기에 이제 저희 법인의 친환경 코너가 있어요. 그 여기 순창에서 나온 친환경만 취급을 하는 그 매대가 있어요. 저희가 그거 냉장고 하나인데 그거를 관리하는데, 자, 이렇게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나름 이 일을 하는 게 되게 보람돼요. 왜냐면 지역에서 사실 농촌 지역인데 이 농촌 지역의 마트에서 여기서 나는 야채를 안 팔아요, 보통. 요즘에 이제 로컬 푸드가 이제 활성화돼서 뭐 그렇게 파는 경우가 생기긴 했지만 거의 없거든요. 그리고 심지어 이제 농업인들의 협동조합인 거기 하나땡 마트에서도 분명히 이곳에서 상추가 생산이 되는데 이 상추를 이 지역의 농협에서 바로 이렇게 구입해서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광주, 여기 이제 여기서 가까운 대도시에 그 공판이 있는, 벌어지는 시장에 가서 오히려 역으로 거기에 가서 사가지고 와요. 그러면 쓸데없이 농가에서 청가업자한테 팔고 청가업자는 또 경매를 해가지고 여기 또 팔고 이렇게 몇 단계가 생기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이걸 함으로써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농민한테는 제값을 쳐주는 거고, 왜냐면은 유통 마진이 없으니까 청가한테 싸게 넘기는 것보단 더 주는 거고, 농민한테는 제값을 쳐주고, 소비자도 이 지역에서 나는 거를 일반 농산물보다 조금 저렴하거나 아니면은 친환경 치고 되게 저렴하게 팔거든요. 상추를 포장을 했고, 이제 상추를 갖다 팔려면 잘 쟁여서 가야겠죠? 제가 군대 갔다 온 지가 20년이 다 돼가는 것 같은데 너무 오와 열을 잘 맞추는 것 같지 않습니까? <laughs> 이번에는 표고버섯을 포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여러분 이 표고 보시면 진짜 품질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. 보통 표고버섯 하면 참나무 원목 표고라고, 참나무, 그러니까 그 큼지막한 참나무를 이렇게 세워놓고 겹겹이 세워놓고 기르는 표고버섯이 하고, 아니면 조그만한 그 배지 표고라고 나무를 조그맣게 해가지고 길러내는 방식이 있는데, 사실 품질은 그 전통적인 방식인 참나무 표고버섯을 따라올 수가 없어요. 왜냐면 그 나무가 커야지 양분이 많을 거 아니에요. 짜자잔, 빰빠라밤. 네, 진짜 이게 참나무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갈라진 엄청 품질 좋은 표고를 저희는 지금 200g에 3,800원에 팔고 있어요. 이 지역 주민들은 축복받은 거예요. 오, 선물용으로 파는 표고 같아. 네, 이렇게 해서 이게 중국집 그 짜장면 짬뽕 배달할 때 하는 그 어떤 것과 같은 그 노하우인 것 같아요. 해본 적은 없지만 중국집 배달을. 그래서 안쪽 면이 이렇게 밀착해서 이렇게 랩 포장을, 좀 뭔가 어설픈데 <laughs> 어설퍼도 이 주민분들 이해를 해주시니까. 농산물을 버리는 거 없이 잘 팔기 위해서는 보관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농가에서는 지금 표고를 이렇게 보관을 해야 된다고 저희한테 알려주는 게, 이 플라스틱 이 컨테이너라고 하거든요. 거기에 신문지를 깔고 표고를 이렇게 하늘을 향하게 놓고 차곡차곡 조심스럽게 놓은 다음에 신문지를 덮고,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습이 날아가지 못하게 비닐을 덮으라고 이렇게 놓았어요. 네. 오늘 이 8봉지가 다 나갔으면 좋겠지만 규모가 작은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가는 건 쉽지 않을 것 같고요. 우리 표고 농가 무농약인데 이번에 이제 그 유기농으로 인증 그 전환 신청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곧 이 표고는 무농약 표고버섯에서 이제 유기농 표고버섯으로 업그레이드 될 예정이에요. 네. 그런데 엄청 싸게 팔고 있어요. 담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짜자잔. 오늘은 이렇게 표고와 상추를 이렇게 진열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안녕하세요.
일일 상품 355.